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삼색이 오늘 나쁜 짓 했습니다. 삼색이 용감이를 저 어기에서 막 어디까지 내쫓고 아이를 괴롭혔거든요. 삼색이 오늘 밥 안 주려다가 내가 주거든요. 삼색이가 버릇이 안 고쳐져요. 이상하게 용감이하고 너무 사이가 안 좋아요. 아우, 제가 어저께 몸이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초저녁에 약을 <coughs> 조금 먹고 누웠더만은 잠이 들었어. 영상도 엄청 늦게 올렸어요. 요즘 몸이 <coughs> 조금 피로를 많이 느껴요. 감기기가 자꾸 떨어지지가 않고 아마 아침 일찍 이렇게 찬 공기를 마셔서 그랬나 봐요. 아침에 여기 엄청 찼거든요. <coughs> 용감아, 용감이가 어디까지 도망을 갔네. 용감아, 저쪽에서 빼꼼빼꼼 쳐다보면서 그러던데. 다롱아, 다롱이도 저기 있어. 용감아, 다롱이 저기 있어. 용감아. 삼색이가 버릇이 안 고쳐져요. 저거 거기 사료도 항상 이래 오면 투입이 돼 있거든요. 다롱이 저기 앉아있죠. 다롱아. 용감이 다롱이는 엄청 착하고 아이들이 그거 하는데 삼색이가, 용감아, 용감이가 돌아서 저쪽에 있네. 가자, 밥 먹으러. 저러니까 아이가 자꾸만 기가 약한 것 같아요. 순둥순둥했어, 애가. 다른 삼색이가 다른 아이들한테는 안 그러는데 항상 참 나쁜 게 순하고 약한 아이를 괴롭혀. 용감아, 이리 와. 어서 옳지. 제가 없으면 아유, <laughs> 어서 가자 그래. 내가 오면 이래 기가 살아가 아이가 어서 가자. 어서 글로 가면 안 되고 일로 가자. 어서 이리 와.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용감이 저 삼색이 아줌마가 그래서 빨리 와. 이리 와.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어서 와. 아이가 기가 죽어갖고 특히 삼색이만 보면 아이가 막 놀래요, 놀래. 오늘 아침에 지금 영상에는 안 잡혀도 난리가 났었어요. 막 삼색이가 용감이 쫓아다니고 용감이 저 밑으로 해갖고 탁탁 뛰내려갖고 이리 빨리 와. 어서. 용감이는 되게 이래 영리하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아이가 겁도 많고 누가 보호를 하지 않으면 저 봐요. 살맛이. 빨리 이리 와. 빨리. 용감아 어서 와. 빨리 와. 그러니까 일일이 챙겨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아이가 엄청 약했거든요. 겁도 많고. 다롱아, 의외로 다롱이가 엄마를 더 차라리 조금 보호를 하는 격이에요. 다롱이한테는 심하게 그러지 않는데 용감이한테 별실이 그래. 용감아 어서 와. 빨리 와. 빨리 이리 온나. 빨리 와. 제가 그러니까 항상 다롱이보다 용감이가 신경이 더 쓰이거든요. 빨리 와. 빨리 밥 먹어. 어서. 옳지. 아휴, 저래 어리숙하고 순해서 여기 살아가기가 그냥 내버려두면 힘이 들어요. 어서 빨리 올라가서 밥 먹어. 어서. 어서 올라가서 밥 먹어, 용감. 먹는 것도 일일이 이래 안 챙기면 아이가 이래 지 목을 챙겨 먹지를 못해요. 겨우 제가 있는 거 보고 안심을 하고 이래 왔으면 별실이 그래. 또 삼색이가 용감이를 너무 못 살게 굴어요. 용감아 먹고 있어. 다롱이는 아까 전에 조금 먹었을 거예요. 네, 쫓겨다녀요. 아이가 삼색이한테. 특히 삼색이가 그래. 다롱아, 엄마 왔다. 너도 먹어. 어서. 너도 가서 좀 더 먹어. 오늘 맛있는 그거 놔놨는데 어서 먹어. 다롱아, 다롱 춥지? 아, 삼색이하고는 아이가 좋아지지를 않아요. 삼색이가 일방적으로 용감이를 너무 못 살게 굴어요.
쫓겼어. 막 어디까지 막, 아, 삼색이가 보면 맨날 이제는 좀 안 그럴 때도 됐는데 원래가 용감이 엄마가 여기 터주대감인데 지가 막 행사를 해요. 용감이 엄마 때문에 지도 여기 더 머물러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 <laughs> 오늘은 손이 시려워요. 손이 조금 시렵거든요. 아이들이 조금 날씨가 좀 많이. 하늘아, 어휴, 기다린다고 지루했어. 쭉쭉 하고. 하늘, 아유, 하늘. 우리 하늘이는 그래도 아무도 건드리지를 않아요. 지가 막 더 막. 그래, 하늘아. 하늘이 엄마가 예전에 그래 놓으니까. 네오야, 네오야. 저 하늘이 여기 와서 이거 먹어. 하늘, 하늘이 거. 하늘, 네오야. 네, 하늘이. 네오야. 와서 하늘이 이거 먹어. 네오야. 네오야. 오늘 네오가 항상, 아우, 손이 시려워요. 네오가 항상 기다리는데 추웠어. 네오야. 아이들이 지금, 아, 까미는 저쪽에서 부르는 소리 듣고 저 위에서 내려올 것 같아요. 네오야. 까미는 저쪽, 아이가 안 보이면 걱정이거든요. 있던 아이들이 안 보이면 엄청 걱정이 돼요. 네오야, 이리 와. 까미가, 어? 까미야, 이리 와. 밥 먹자. 네오가 아까 저쪽에 있었나 그러면. 까미야, 이리 오렴. 오늘은 우리 귀염둥이 애교쟁이 하늘이, <laughs> 하늘이 어제는 구름이가 먼저 오고 나중에 또 하늘이가 왔거든요. 우리 하늘이는 용감해요. 용감하고 하늘아, 먹고 있어. 맛있게. 까미 아저씨 챙겨주고 올게. 네오야. 아이가 밥 때 되면 꼭 있는데. 그러니까, 네오야. 하늘아, 까미야 이리 와 그래. 네오야. 까미. 네오야. 까미야 먹었어. 까미 들어가서 먹어. 아우, 손이 시려워요. 오늘 손이 좀 따가워요. 추운 날이에요. 까미야 빨리 먹어. 어서. 고기국 식기 전에 어서 먹어. 추워. 네오야. 네오가 아이가 어제 저녁에 많이 먹었는데 아침 되면 꼭 기다리는데 안 보여요. 네오가. 어서 먹어. 네오야. 아이가 어린아이가 안 보이면 걱정이 돼요. 저녁까지는 제가 어제 영상 종료하고 다음에 올려나 때로는 그럴 때가 있거든요. 까미 어서 먹어. 너라도. 네오야. 어서 먹어 까미. 빨리 차워지기 전에 먹어. 날이 추워서 빨리 차워져요. 하늘이는 어휴 다 먹고 쭉쭉 어휴 아유 막 지꺼 다 먹으면 아, 통통통통 <laughs> 걸어가고 그래요. 막 하늘이 보면. 네오가 지금 안 보이는데 제가 한번 돌고 왔어. 이따 보면 조금 늦게 올 수가 있어. 근데 안 보이면 걱정이 돼요. 제가.
<clears throat> 아이들이 안 보이면 여기 제 목소리 들으면 꼭 이래 어디에 있다가도 나타나거든요. 여기 애들은 딱 기존 아침에 먹는 애들은 항상 나타나요. 그리고 또 사료 투입시켜 놓으면 사료만 먹고 가는 애들이 있거든요. 사료에 또 뭐 좀 위에 이래 놔주면 싹 다 먹고 그래 아이들 가더라고요. 옆에도 일일이 제가 영상을 다 못 잡아요. 예, 혼자서. 그리고 제가 영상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뭐 영상 자르고 이런 것도 없고, 제 영상은 딱 그날 하루 그대로 있는 그대로 찍어 갖고 바로 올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날이 춥나 안 춥나 제 손이 이래 엄청 보면 따가우면 추운 거예요. 다롱아, 다롱이가 어째서 꼼짝을 안 해요. 다롱, 다롱아, 다롱아, 앉아서 지금 다롱이가 서서 꼼짝을 안 하고 앉아 있어요. 꼼짝을 안 하고 해요. 봐봐요. 다롱아, 다롱이가 꼼짝을 안 하고 저리 앉아 있거든요. 아까 전에 밥을 다롱이는 먼저 조금 먹었는데, 용감이는 먹고 어디로 갔네요. 그래도 먹는 거는 용감이가 이래 먹어요. 용감이가 그래도 먹는 거는 먹고 또 어디로 갔어요. 오늘도 주말인데 토요일인데 여기 날이 엄청 차가운 거 보니까 이쪽으로 아마 눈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삼색이를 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상하게 아이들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그렇다고 삼색이 치즈도 참 많이 주거든요. 제가 많이 줘요. 많이 주니까 이 사료는 여기 또 항상 투입이 돼 있어요. 근데 치즈가 별로 쫓고 이러는 일은 없는데 삼색이가 그래요. 치즈는 또 수거라서 연하게 있는데 항상 삼색이하고 치즈는 여기 안에다가 사료도 꼭 투입이 돼가 있거든요. 둘이 따뜻하게 사이좋게 여기 있고, 오늘은 웬일로 저기 들어가 있어요. 아유, 지는 실컷 먹고 봐요. 또 딱 들어가고 저 밑에도 차온 거 그거 하도록 딱 밑도 저 안 찾게 제가 딱 본 식으로 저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기 잘 들어가요, 삼색이가. 때론 치즈가 저기 들어가고 삼색이 여기 들어가. 너 왜 그래 아이를 못 살게 구니, 삼색아? 어? 가만히 있으면 너희들 더 많이 주고 그러는데 뭐 때문에 허래 용감이를 못 살게 구노. 아, 진짜 이상해요. 삼색이는 눈값은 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눈이 엄청 아이가 조금 매서워요. 보면 용감이나 이래 다른 아이들 안 그런데 유독 삼색이는 보면 조금 그런 게 있더라고요. 보면 예전에 토끼 저 용감이 엄마도 엄청 순했는데 삼색이가 조금 보면 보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청 나이도 많은데도 저래 건강하잖아요. 그러지 마. 어? 오늘 아줌마 봐라 그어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영상 찍기 전에 막 둘이서 막 쫓고 쫓기고 도망가고 이랬거든요. 오늘도 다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삼색이 좀 제발 착하게 <laughs> 좀 착하게 그거 하도록 좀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어찌 막 심술도 많고 그래서. 즐거운 시간들 되십시오.